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기 아연정. 심정이 어떠십니까? 내일 인사하는데? 예?
네?
심정이 어떠신가요?
매우 떨립니다. 청심원을 한 3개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3개 먹으면 배탈 나는 거 아니야? 내일 인사 가는 사람의 모습. 어깨에 힘이 없구만. 지금 볼일을 끝내고 남자친구랑 이제 선물 사러 갑니다.
예.
<laughs> 찍지 마세요, 야.
부담이 엄청 됩니다. 찍지 마세요.
근데 자꾸 여기 보자기 포장지 없다고 전승호 씨가. 일단
도자기 없으면 수풀리면 바로 현대백화점.
근데 이거 상관없다니까? 보자기. 아니어도.
이거 왜 없다 해가지고.
다행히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샀어. 너무 부담스러운걸?
백화점 가면 한 35만 원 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 그 정도 해야지.
이거? 응?
한 5인 가구.
이 정도 가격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로 백화점에서는 사면 많이 못 먹어.
더 비싸? 진짜?
어?
자꾸 여기 안에 못 찍게 합니다. 찍으면 안 돼?
어?
오. <laughs> 이거 뭐야?
네.
오, 뭐야? 오. 짠. 우리 오늘 잘해보자. 첫 단추. 어떠십니까?
큰일 났습니다.
점점 긴장감이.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입었습니다. 패딩 입고 나는. <laughs> 나 혼자 패딩. 열심히 거울 보는 중. 공주병 아니야? 공주 아니야, 공주?
공주병이 아니라 이제 가야 되는 거예요.
떨린다고 맥박을 재는 전승호 씨. 에이, 너무 긴장 안 하고 있네. 뭐라고?
안 들린다.
내가 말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들려?
큰일 났다. 내가 화장실 한번 또 갔다 올게.
아, 또?
아, 또 도저히 안 되겠어.
잘. 이제 식당으로 가려고 하는데 지금 걷는 걸음이 로봇이 됐다. 괜찮겠지? 화이팅!
딩.
도착. 초긴장, 초긴장. 아 라고 한숨이 나. 우리 여기서 한번 더. 더 긴장되네, 룸이니까. 와, 여기 이렇게.
히터 엄청 크다.
지금 선물 어디 놔둘지도 고민하고 고민. 이거는 글씨는 숨겨놔 좀. 번호판 몰라. 아, 엄마 차 타고 올라나? 긴장되십니까?
예.
배고파. 안면 근육이 왜 그렇게 굳어있어?
어? 아니야, 이렇게 초기장 상태라서 그래. 예.
저 번호판 아닌데?
아니야, S500.
나도 긴장된다. 아니다. 내가 말했잖아.
아니다, 아니다. 제 차가 아니었구나.
아, 내까지 그랬잖아. 넥타이도 없는데. 지나갔다, 지나갔다.
저거는 구형 진짜
어떡해.
왔대, 왔다, 왔다, 저거다.
뭐라고?
저 왔어, 왔어, 저 차잖아.
떨린다. 나도 떨린다. 헉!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긴장돼서
소화제 먹고 왔어? 너무 긴장돼 보이는데?
복숭 여기 10분 동안 내보고 창밖 보고 있어라 했다니까. 왔다, 왔다. 아빠 왔다. <laughs> 이거 주가? <laughs> 자, 어떻게 찍어?
맛있는 거 빨리 먹자.
이렇게 찍어야겠다.
일단 정가복 시키고 다른 노래 어디서
딴 거 같이 해야지.
메뉴
동타육이나 이런 거 뭐. 그 부모님은 올게 연세가 어려야 되는데.
저희 아버지는 63년생이시고요.
어,
그리고 어머니는 66년생.
내보다 연세가 한 살 많네, 아버님이.
비슷하지?
산산이 그때 시켰던
근데 아빠 밥을 먹으면서 하지.
아니, 이거 아직, 아, 그럼
밥 먹겠지.
이거는 마늘 있는 거네.
양쪽에 할머니, 그러니까 얘가 친가 쪽에 할머니만 계시네.
네, 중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네도 거기서 일하나?
그래서 막아놨는데 들어오네.
예, 저는 아버지 회사 가업 승계 중에
음.
촬영 나는 뭐라고? 다시 말해봐. 뭐라고?
박제가 아니라 쟤는
뭐라고 다시 말해봐, 아빠. 이거 찍고 있다.
아니, 아빠
빨리 말해.
아니,
세대는 뭐 직업이 없더라도 그냥 가서 많은 게 아니고 그냥 했어야 했다.
설거지?
이것만 해도 이미 끝이다.
아니다, 아니다.
뭐야?
많이 안 들어갔거든,
와, 이거 양이 왜 이리 많아?
아무나 포장해가.
이만큼.
아, 나 사진 찍어야지.
장가복은 포장 안 된다.
헉!
양이.
우리 뒤에 짜장이랑 시킬 수 있겠나?
아니야, 내가 해줄게.
아니, 아니.
아, 내가 갔을 때 본인도 본인이 해줘.
그래도 소화가 잘 되긴 해.
그러니까 아빠는 질문하고 여기 세 명 정선이 가만히 있고 둘이 메뉴만 보고.
나는 왜냐면은 그냥 둘이 결혼하겠지 이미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다.
아빠는 아직인데?
그냥 빨리 편해졌으면 좋겠다.
근데 아빠 질문이 보통 있잖아. 인사하면 우리 딸 어디가 좋은데 이런 거 묻는데 왜 그런 건 안 물어봐?
요거는 새우.
그래, 우리 딸이 어디가 좋은데? 나는 아무리 봐도 뭐가 좋은지
뭐?
이거는 다른 의미다. 지안아, 지안아, 그런 말 물어보면 안 된다.
자,
궁금하다.
네 무덤인 거 아니야?
어. 지안 지금 계속 무덤을 파고 생각하고.
아니지, 너무 많아서 말 못하겠지?
예. 한 100가지 됐는데요. 너무 많아요.
백까지
그러면 오늘 다 말하고 가자.
예.
아이고야 오글거려라.
아,
엄마의 좋은 점.
그래, 말해보자,
엄마,
1번, 1번,
물어보자.
엄마 요리 솜씨가 좋잖아.
이거 봐, 이런 거다.
2번,
응?
밥 해줘서 그러네.
그만큼.
2번,
아, 너희들 잘 챙겨주잖아.
3번.
살림살이를 잘하잖아.
와,
이봐라.
응.
그러니까 내가
엄마의 좋은 점.
응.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아, 그래.
감사히 잘 먹습니다.
어, 좀 많이 먹었나, 그래.
예.
어, 난 배불러.
예, 감사히 잘
어때?
먹.
진짜 솔직하게 말해.
어? 나는 좋아.
남아있으니까.
진짜 괜찮아.
그냥 인사만 하러 온 거 아니냐고 그랬잖아.
자주 보자 했잖아. 아까. 수성못.
배불러?
결혼하기 전하고 후하고 또 달라.
예.
맞네. 이거 내 집 접시.
하고 난 뒤에 또 사실.
자, 이제 집에 가자. 빨리 약수해, 빨리. 내 유튜브를 위해서 빨리.
그래, 그래. 조심해 들어가라.
예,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지혜가.
예, 예.
유튜브가 난 괴물이야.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예. 조심히 가세요.
가, 안녕.
들어가세요.
저희는 지금 이제 인사를 하러 가려고 고기를 가지러 갑니다. 남자친구는 저희 집 인사하러 갈 때 엄청 떨었는데 저는 지금 하나도 안 떨립니다. <laughs> 이게 맞아? 난 그냥 재밌을 것 같아.
거기 있잖아. 드렸잖아. 거기 우리 결제했는 내역이 있어야 됩니까?
90만 하셨나 봐요?
네.
네, 20만 원.
예.
이거는 핑크로다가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 주셨어요. 여기 김강석거리 쪽. 우와. 보자. 문 안 잠그고 다니시나? 이제 픽업할 거 다 완료. 근처 카페에 갔다가 인사드리러 갑니다. 여기 이거.
밥 먹으러 가기 전 푸파. 나 노릇노릇 이거였나?
응.
짠. 여기 소금빵 맛있습니다. 여기 이거 보면.
다음번에 오면 저기 소금빵 진짜 맛있는데 한번 갖고 와봐. 진짜 맛있어.
이거보다?
응.
지금 이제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보조개. 하늘이 예쁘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큰일 났습니다. 약간 이제 걸어서 갈 생각하니까 배가 약간 아픕니다. 아무튼 도착해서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찍을 수 있습니다. 제가 찍을 거니까.
<laughs> 그래. 저기 왜 그쪽이 약간 표정이 긴장했죠?
아니, <laughs> 모르겠는데요.
에?
<laughs> 왜?
왜 그쪽이 긴장을 하신 것 같죠?
모르겠습니다. 네.
끝나고 나한테 혼날까봐 긴장하나?
아니, 잘 어울린다.
응?
응?
뭐라고?
잘 어울린다. 이쁘다.
응. 한정식.
유튜버라서.
바깥에 view가 이렇게 보이는 느낌. 여기 왔습니다. 룸에. 여기는 화장실이 약간 바깥에 있어요. 오늘 얼굴 빵떡으로 나오네. 너무 더워. 더워 어떡해? 이렇게 이제 곧 <laughs> 말도 더듬는데 이제 곧 도착하신답니다. 서빙하러 오셨어요? <laughs> 혼자 갑자기 상차림 중. 승우 들어올 때 찍을 거야?
음.
지금부터 그럼 준비해야지.
오.
우와.
그 들은.
그래서 빨리.
그래, 그래.
예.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라. <laughs> 우리 지혜가.
예. 예.
유튜브가 난 괴물이야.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아무튼 도착해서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찍을 수 있습니다. 제가 찍을 거니까.
<laughs> 그래.